나는 눈을 떴어요.
나는 눈을 떴어요.
나는 침대에서 일어났어요.
나는 침대에서 일어났어요.
나는 욕실로 들어갔어요.
나는 욕실로 들어갔어요.
나는 세수를 했어요.
나는 세수를 했어요.
나는 얼굴을 씻었어요.
나는 얼굴을 씻었어요.
나는 얼굴을 닦았어요.
나는 얼굴을 닦았어요.
나는 양치질을 했어요.
나는 양치질을 했어요.
나는 이를 닦았어요.
나는 이를 닦았어요.
나는 손을 씻었어요.
나는 손을 씻었어요.
나는 손을 닦았어요.
나는 손을 닦았어요.
나는 머리를 감았어요.
나는 머리를 감았어요.
나는 머리를 헹궜어요.
나는 머리를 헹궜어요.
나는 머리를 말렸어요.
나는 머리를 말렸어요.
나는 욕실 문을 열었어요.
나는 욕실 문을 열었어요.
나는 욕실에서 나왔어요.
나는 욕실에서 나왔어요.
나는 방으로 걸어갔어요.
나는 방으로 걸어갔어요.
나는 옷장을 열었어요.
나는 옷장을 열었어요.
나는 옷을 골랐어요.
나는 옷을 골랐어요.
나는 티셔츠를 입었어요.
나는 티셔츠를 입었어요.
나는 양말을 신었어요.
나는 양말을 신었어요.
나는 모자를 썼어요.
나는 모자를 썼어요.
나는 장갑을 꼈어요.
나는 장갑을 꼈어요.
나는 슈를 걸쳤어요.
나는 쇼를 걸쳤어요.
나는 벨트를 찼어요.
나는 벨트를 찼어요.
나는 머리를 빗었어요.
나는 머리를 빗었어요.
나는 머리를 묶었어요.
나는 머리를 묶었어요.
나는 주방으로 갔어요.
나는 주방으로 갔어요.
나는 찬장을 열었어요.
나는 찬장을 열었어요.
나는 컵을 꺼냈어요.
나는 컵을 꺼냈어요.
나는 컵을 놓았어요.
나는 컵을 놓았어요.
나는 물을 따랐어요.
나는 물을 따랐어요.
나는 물을 마셨어요.
나는 물을 마셨어요.
나는 컵을 싱크대에 넣었어요.
나는 컵을 싱크대에 넣었어요.
나는 냉장고를 열었어요.
나는 냉장고를 열었어요.
나는 빵을 꺼냈어요.
나는 빵을 꺼냈어요.
나는 빵을 잘랐어요.
나는 빵을 잘랐어요.
나는 빵을 먹었어요.
나는 빵을 먹었어요.
나는 빵을 씹었어요.
나는 빵을 씹었어요.
나는 빵을 삼켰어요.
나는 빵을 삼켰어요.
나는 빵을 냉장고에 넣었어요.
나는 빵을 냉장고에 넣었어요.
나는 냉장고를 닫았어요.
나는 냉장고를 닫았어요.
나는 의자에 앉았어요.
나는 의자에 앉았어요.
나는 의자에서 일어섰어요.
나는 의자에서 일어섰어요.
나는 잠바를 집어 들었어요.
나는 잠바를 집어 들었어요.
나는 잠바를 입었어요.
나는 잠바를 입었어요.
나는 바지를 입었어요.
나는 바지를 입었어요.
나는 현관 문을 열었어요.
나는 현관 문을 열었어요.
나는 밖으로 나갔어요.
나는 밖으로 나갔어요.
나는 문을 잠갔어요.
나는 문을 잠갔어요.
나는 길을 걸었어요.
나는 길을 걸었어요.
나는 하늘을 쳐다봤어요.
나는 하늘을 쳐다봤어요.
나는 신호를 기다렸어요.
나는 신호를 기다렸어요.
나는 횡단보도를 건넜어요.
나는 횡단보도를 건넜어요.
나는 계속 걸었어요.
나는 계속 걸었어요.
나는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어요.
나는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어요.
나는 버스를 기다렸어요.
나는 버스를 기다렸어요.
나는 버스에 탔어요.
나는 버스에 탔어요.
나는 버스비를 냈어요.
나는 버스비를 냈어요.
나는 빈자리에 앉았어요.
나는 빈자리에 앉았어요.
나는 하차벨을 눌렀어요.
나는 하차벨을 눌렀어요.
나는 버스에서 내렸어요.
나는 버스에서 내렸어요.
나는 커피숍에 들어갔어요.
나는 커피숍에 들어갔어요.
나는 커피를 주문했어요.
나는 커피를 주문했어요.
나는 커피를 받았어요.
나는 커피를 받았어요.
나는 커피숍에서 나왔어요.
나는 커피숍에서 나왔어요.
나는 학교로 갔어요.
나는 학교로 갔어요.
나는 학교에 들어갔어요.
나는 학교에 들어갔어요.
나는 책상에 앉았어요.
나는 책상에 앉았어요.
나는 교과서를 꺼냈어요.
나는 교과서를 꺼냈어요.
나는 공책을 펼쳤어요.
나는 공책을 펼쳤어요.
나는 수업 내용을 적었어요.
나는 수업 내용을 적었어요.
나는 책을 챙겼어요.
나는 책을 챙겼어요.
나는 교실에서 나왔어요.
나는 교실에서 나왔어요.
나는 학생 식당으로 갔어요.
나는 학생 식당으로 갔어요.
나는 줄을 섰어요.
나는 줄을 섰어요.
나는 점심을 주문했어요.
나는 점심을 주문했어요.
나는 점심을 받았어요.
나는 점심을 받았어요.
나는 점심을 먹었어요.
나는 점심을 먹었어요.
나는 식기를 반납했어요.
나는 식기를 반납했어요.
나는 전화를 했어요.
나는 전화를 했어요.
나는 친구를 만났어요.
나는 친구를 만났어요.
나는 숙제를 했어요.
나는 숙제를 했어요.
나는 숙제를 끝냈어요.
나는 숙제를 끝냈어요.
나는 가방을 맸어요.
나는 가방을 맸어요.
나는 신문을 샀어요.
나는 신문을 샀어요.
나는 신문을 펼쳤어요.
나는 신문을 펼쳤어요.
나는 신문을 읽었어요.
나는 신문을 읽었어요.
나는 신문을 넘겼어요.
나는 신문을 넘겼어요.
나는 신문을 접었어요.
나는 신문을 접었어요.
나는 신문을 버렸어요.
나는 신문을 버렸어요.
나는 사과를 샀어요.
나는 사과를 샀어요.
나는 집에 돌아왔어요.
나는 집에 돌아왔어요.
나는 열쇠를 꼽았어요.
나는 열쇠를 꼽았어요.
나는 열쇠를 돌렸어요.
나는 열쇠를 돌렸어요.
나는 문을 열었어요.
나는 문을 열었어요.
나는 가방을 벗었어요.
나는 가방을 벗었어요.
나는 가방을 내려놓았어요.
나는 가방을 내려놓았어요.
나는 옷을 갈아입었어요.
나는 옷을 갈아입었어요.
나는 사과를 씻었어요.
나는 사과를 씻었어요.
나는 사과를 깎았어요.
나는 사과를 깎았어요.
나는 사과를 잘랐어요.
나는 사과를 잘랐어요.
나는 사과를 먹었어요.
나는 사과를 먹었어요.
나는 저녁을 준비했어요.
나는 저녁을 준비했어요.
나는 미역국을 만들었어요.
나는 미역국을 만들었어요.
나는 국을 떴어요.
나는 국을 떴어요.
나는 국을 담았어요.
나는 국을 담았어요.
나는 국을 놓았어요.
나는 국을 놓았어요.
나는 밥을 퍼었어요.
나는 밥을 펐어요.
나는 밥을 담았어요.
나는 밥을 담았어요.
나는 밥을 놓았어요.
나는 밥을 놓았어요.
나는 저녁을 먹었어요.
나는 저녁을 먹었어요.
나는 입을 닦았어요.
나는 입을 닦았어요.
나는 물을 끓였어요.
나는 물을 끓였어요.
나는 믹스커피를 땄어요.
나는 믹스커피를 땄어요.
나는 믹스커피를 부었어요.
나는 믹스커피를 부었어요.
나는 믹스커피를 저었어요.
나는 믹스커피를 저었어요.
나는 믹스커피를 탔어요.
나는 믹스커피를 탔어요.
나는 커피를 마셨어요.
나는 커피를 마셨어요.
나는 책장으로 갔어요.
나는 책장으로 갔어요.
나는 책을 골랐어요.
나는 책을 골랐어요.
나는 책을 꺼냈어요.
나는 책을 꺼냈어요.
나는 책을 펼쳤어요.
나는 책을 펼쳤어요.
나는 책을 읽었어요.
나는 책을 읽었어요.
나는 책을 덮었어요.
나는 책을 덮었어요.
나는 책을 꼽았어요.
나는 책을 꼽았어요.
나는 TV를 켰어요.
나는 TV를 켰어요.
나는 TV를 봤어요.
나는 TV를 봤어요.
나는 채널을 돌렸어요.
나는 채널을 돌렸어요.
나는 리모컨을 찾았어요.
나는 리모컨을 찾았어요.
나는 TV를 껐어요.
나는 TV를 껐어요.
나는 콘센트를 뽑았어요.
나는 콘센트를 뽑았어요.
나는 창문을 열었어요.
나는 창문을 열었어요.
나는 석양을 봤어요.
나는 석양을 봤어요.
나는 사진을 찍었어요.
나는 사진을 찍었어요.
나는 사진을 올렸어요.
나는 사진을 올렸어요.
나는 느낌을 썼어요.
나는 느낌을 썼어요.
나는 창문을 닫았어요.
나는 창문을 닫았어요.
나는 커튼을 쳤어요.
나는 커튼을 쳤어요.
나는 시계를 봤어요.
나는 시계를 봤어요.
나는 라디오를 켰어요.
나는 라디오를 켰어요.
나는 음악을 들었어요.
나는 음악을 들었어요.
나는 볼륨을 올렸어요.
나는 볼륨을 올렸어요.
나는 볼륨을 내렸어요.
나는 볼륨을 내렸어요.
나는 노래를 불렀어요.
나는 노래를 불렀어요.
나는 옷을 벗었어요.
나는 옷을 벗었어요.
나는 옷을 걸었어요.
나는 옷을 걸었어요.
나는 욕실로 들어갔어요.
나는 욕실로 들어갔어요.
나는 욕실에서 미끄러졌어요.
나는 욕실에서 미끄러졌어요.
나는 욕실에서 넘어졌어요.
나는 욕실에서 넘어졌어요.
나는 샤워를 했어요.
나는 샤워를 했어요.
나는 청소를 했어요.
나는 청소를 했어요.
나는 수건을 빨았어요.
나는 수건을 빨았어요.
나는 수건을 널었어요.
나는 수건을 널었어요.
나는 수건을 말렸어요.
나는 수건을 말렸어요.
나는 수건을 걷었어요.
나는 수건을 걷었어요.
나는 수건을 갰어요.
나는 수건을 갰어요.
나는 수건을 서랍장에 넣었어요.
나는 수건을 서랍장에 넣었어요.
나는 핸드폰을 들었어요.
나는 핸드폰을 들었어요.
나는 핸드폰을 싱크대에 빠뜨렸어요.
나는 핸드폰을 싱크대에 빠뜨렸어요.
나는 핸드폰을 꺼냈어요.
나는 핸드폰을 꺼냈어요.
나는 핸드폰을 말렸어요.
나는 핸드폰을 말렸어요.
나는 설거지를 했어요.
나는 설거지를 했어요.
나는 옷을 세탁기에 넣었어요.
나는 옷을 세탁기에 넣었어요.
나는 세탁기를 돌렸어요.
나는 세탁기를 돌렸어요.
나는 옷을 꺼냈어요.
나는 옷을 꺼냈어요.
나는 옷을 건조대에 널었어요.
나는 옷을 건조대에 널었어요.
나는 불을 껐어요.
나는 불을 껐어요.
나는 침대에 누웠어요.
나는 침대에 누웠어요.
나는 베개를 뱄어요.
나는 베개를 뱄어요.
나는 이불을 덮었어요.
나는 이불을 덮었어요.
나는 눈을 감았어요.
나는 눈을 감았어요.
나는 잠을 잤어요.
나는 잠을 잤어요.